씨에스윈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씨에스윈드 지난 오월 십구일이었죠. 오만 삼천 원에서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혼조 조정 흐름들이 지루하게 지속이 됐었죠. 이 과정 속에서 전체적인 시장은 거침없는 랠리가 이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소외감을 느껴왔었습니다만은 다행스럽게 육십일선의 지지를 바탕으로 두고서 오늘 모처럼 만에 탄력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현재 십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오늘 상승에 대한 동력은 신규 수주 계약에 대한 공시가 나와줬기 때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동사회는 미국의 베스타스와 일단 윈드타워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밝혔는데 계약 금액이 팔백이십삼억 정도가 됐었죠. 이런 신규 공급 계약 소식으로 인해서 상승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연중 최고치 수준에 근접을 하고 있죠. 과연 고점을 갱신하면서 한 단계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인지, 그러면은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고 대응을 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아, 시초가방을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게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동안 김사부가 각종 증권 경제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계속해서 선정이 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탁월한 종목 발굴 능력 때문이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바로 시초가방에 그대로 대입을 해서 운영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엄청나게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한번 시초가방에 대해서 살펴보고 씨에스윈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최근 사흘 동안 성과를 보도록 하겠는데 시초가방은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수익들을 계속 챙겨드리고 있죠. 어, 지난 수요일, 어, 목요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흘 동안 최근, 어, 흐름을 보겠는데, 어, 십칠일이었죠. 일동제약과 펩트론 두 종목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추천 종목들이 어느 시점에서 일단 어떤 종목들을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하는지 이 부분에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일동제약의 경우나 펩트론은 아시다시피 비만 치료제와 관련된 테마주였죠. 그런데 일동제약은 연중 최고, 또 펩트론은 사상 최고치 갱신을 목전에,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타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드렸는데 일동제약의 매수가 대비 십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기 때문에 이만 삼천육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펩트론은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 중에 이십칠만 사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펩트론은 오늘 삼십만 원대 넘나들고 있는데 사실상 데이 트레이딩이니까 바로바로 매도를 합니다. 일단 그래서 두 종목 평균 수익률의 합이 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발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천만 원 정도 가지고 투자를 했으면 하루 만에 백육십오만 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고, 어, 십팔 일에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와 더준 두 종목을 해드렸어요. 그런데 더준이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정도 이익을 챙겨드렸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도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이상 이익을 챙겨드렸죠. 그래서 두 종목 수익률의 평균이 십 점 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래서 백오만 원 수익을 챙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삼화알미늄과 세비캠을 해드렸어요. 최근에 일단 리튬 가격이 이제 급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에 따라서 작년에 소외됐던 이런 그 리튬 관련주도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서 두 종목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세비캠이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이만 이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삼화알미늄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두 종목 수익률의 평균이 십삼 퍼센트잖아요. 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일단 사흘 동안에 보시면은 뭐 한 거의 사백만 원 정도 이익을 챙겼죠. 수익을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건데, 오늘 같은 경우도 보세요. 추천주들 보시면 삼화알미늄 장기간 하락을 했다. 지난 금요일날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턴을 했잖아요. 이십일선 돌파하고 이런 시점에서 바닥을 탈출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매수 전략들을 수립을 해드렸는데 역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어, 역시 그 세비캠 같은 경우 일단 이 종목도 장기간에 걸쳐서 하락이 지속이 되어왔던 종목이잖아요. 낙폭 과대주로서 최근에 이제 바-, 아, 리튬 가격의 상승에 대한 흐름들과 가-, 맞물리면서 관련주들의 상승하고 동사도 이런 흐름에 편승을 해서 동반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정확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때로는 상한가에 진입하는 종목들도 나오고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일단 한 달에 보시면 지금 보면 하루에 매일 십 퍼센트짜리 평균 수익을 올려주고 있잖아요. 한, 한 달 거래가 이십 거래일이니까 이백 퍼센트는 그냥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한 달에 이백 퍼센트 수익률 보고서 대응을 하십시다라니까 웬 뭐 다단계 이런 식으로 뭐 좀 믿지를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 수익만 올리자 한 달에 하니까 어 그래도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좀 <laughs> 대응들을 하신다. 그래서 일단, 어, 백 퍼센트는 보통 이제 입장을 하셔서 보시면 두 주, 이 주에서 한 이 주 반 정도면 대부분 조기 달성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일단 그 다이내믹한 종목들을 잡아서 아주 편안하게 흔들림 없이 수익들을 챙겨가고 싶다. 나는 한 달에 그래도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챙겨가고 싶다. 이런 분들 상단에 김싸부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사부라고 문자 주시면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 활용을 해서 계좌를 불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씨에스윈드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는데 일 차 상승 이후에 에너지 축적 과정이 좀 지루하게 진행이 됐죠. 하지만 추세적인 흐름들은 현재 살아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하락 추세선의 장을 돌파를 해나가면서 새로운 상승 추세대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면 새로운 상승 추세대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일단 전고점 돌파를 시도를 하면서 연중 최고치를 돌파를 하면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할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우선 실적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죠. 어, 일 분기 일단 실적을 보면은 매출이 구천십구억 정도에 영업이익이 천이백오십이억 정도를 발-, 나타냈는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정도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해서 뭐 시장 컨센서스를 충족을 시켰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증설과 관련한 비용 부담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만 생산량의 증가로 마진이 개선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난해 말 기준으로 해서 타워 수주 잔고가 구억 오천만 달러고 충분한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해서 핵심 타워 생산 기지인 베트남과 미국에서 매출 증가가 지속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그 횡보했던 풍력주들이 최근 올해 들어서 다소 좀, 어, 긍정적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배경에는 국내외 정책적인 모멘텀들이 나쁘지 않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이 그 선거 당시 내세웠던 바람연금 정책도 조명을 받고 있죠. 바람연금은 풍력 발전에서 나오는 수익을 지역 주민과 나누는 정책으로, 어, 산업통상자원부는 국정기획위원회 업무보고에서 바람연금에 관한 지원 방안을 보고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었죠. 그리고, 어, 트럼프 행정부도 최근에 중단했던 뉴욕 대규모 해상풍력 사업인 엠파이어 윈드 건설을 재개했는데, 어, 이와 함께 또 북유럽 국가들의 경우에 해상풍력 육성을 위한 지원 정책을 강화하고 나서서 글로벌 풍력 산업 전반에 대해서 좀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글로벌 풍력 신규 설치량이 이천이십사 년 삼, 사, 지난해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팔 점 팔 퍼센트 정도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유럽이라든가 또 중국 등이 단기 성장을 지수, 어, 주도하는 가운데 미국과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의 보급 속도도 점차적으로 빨라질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국 측에서는 뭐 해상 풍력 프로젝트의 민간 자금을 유도하고자 관련 예산을 두 배 이상 늘렸고, 또 네덜란드도 관련 보조금 제도를 재도입할 예정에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었죠. 그리고 국내적으로 볼 때도 이천삼십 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을 하겠다라면서 이십 기가와트 규모의 남서해안 해상풍력을 해상 전력망을 통해서 주요 산업지대로 송전하고 전국에 알이 백 산단을 확대하겠다, 이런 정책적인 부분들도 긍정적이지 않겠냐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정권과 관계없이 국내 해상풍력 보급 정책 확대에 따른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단 긍정적인데 올해 동사 매출은 지난해보다 조금 좀 줄어든 삼조 원대 전후 정도로 예상이 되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익은 늘어나면서 삼천억대 정도로 조금 소폭 상회하지 않을 것인가 라고도 전망이 되어지고도 있는데, 어, 일단 영업이익의 경우는 타워 부문의 실적 성장과 하부 구조물 계약금 단가 인상 효과에 힘입어서 성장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익의 질적인 측면에서 계속해서 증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긍정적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수급 측면에서도 오늘 외국인 투자가를 매수 강도 상당히 좀 강화시켜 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연중 최고치 갱신 앞두고서 다소간 호흡 조절을 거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결국에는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한 단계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추세적인 흐름들, 어, 보시면 아직까지 완전하게 돌파가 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일단은 육만 원대 안착을 하면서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대까지 이렇게 상승을 한 번쯤 기대를 볼 수가 있지 않겠는가 라고도 판단됩니다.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대까지 이번에 일 차적인 상승 파동의 목표치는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정도로 잡고서 대응을 하시고, 이후로 이제 추가적으로 정책에 대한 모멘텀들이 좀 더 긍정적으로 나타난다라면은 한 단계 더 레벨업들도 일단, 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목표치를 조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씨에스윈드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 지금 분석을 해드렸습니다만 분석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게 실시간 대응 전략이죠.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꾹 누르면 김사부가 링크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링크를 누르면, 어, 이렇게 양식들, 이 양식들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 특히 이제 씨에스윈드라고 적어주시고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 외로도 뭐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다면 함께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김사부가 매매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계좌를 불려가시면 되겠고, 두 번째 링크는 올해 그 연말까지 종잣돈을 다섯 배 정도, 즉 오백 퍼센트 정도는 불려보고 싶다, 이런 야망들, 열정이 있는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초가방 소개를 해드렸다시피 한 달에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보자, 정말 다이내믹하게 짜릿짜릿하게 승부를 보자, 이런 분들이 있죠. 나는 지루한 거 싫다, 정말, 어, 다이내믹하게 수익도를 올려보고 싶다. 아, 그런데, 어, 물리지 않고 바로바로 이제 승부를 보고서, 어, 계좌를 불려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팔삼육에 구육공구로 한 달 백 퍼센트 수익률 목표로 해서 김사부라고 지금 문자 바로 주시면 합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잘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높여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